하...
여명.
여명이요? 아, 그래, 다음에 잡아줄게.
진... 연기예요 저거? 죽여버려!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이 view가 또 오랜만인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저번에 솔로지옥 영상을 리뷰했을 때 보셨던 그 view 맞고요. 카메라만 조금 달라졌고, 오늘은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를 리뷰해 보려고 해요. 제가 또 자칭 심리 테라피 독심술사로서 저만의 개인적인 의견으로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해요. 약간 늦은 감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했는데 많이들 요청해 주셔서 또 연애 컨텐츠를 관련해서 많이 올리기도 했고, 또 제 의견이 많이 궁금하다고 하시니까 네, 한 번도 안 봤거든요. 그냥 클립으로 나오잖아요, 스포 같은 거. 그것도 안 봤어. 일부러 넘겼어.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지금 전혀 모르고요. 한번 봐볼게요. 고! 귀여워. 뭐야, 잘생겼는데?
하드웨어는 괜찮은데 소프트웨어가 조금 윈도우 구십.
야, 이거 이 화법 좀 제 동생이 많이 오타쿠스러워요. 너드의 이미지가 좀 있거든요. 근데 그들의 화법이랑 똑같아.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사람이 세상과 단절되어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그럼 좋게 말하면 nerd me.
저는 쓰리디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영화, 드라마, 게임, 쓰리디 오브젝트를 제작, 배치하는 직업입니다.
와, 나 혹시 나 설마 혹시 게임 쪽 종사 하나 했는데 그러네. 제 동생도 게임 그런 거 공부 엄청 열심히 하거든요. <laughs>
네.
약간 에반게리온의 이카리 신지 같은 느낌이에요.
에반게리온을 안 봐서 모르겠는데.
어, 혹시 모노 스트레이소스 주인공 같은 사람 나와서
뭐, 뭐?
아, 재밌네. 예능이구나.
루피의 기어 피프스 같은
여기 디테일이 있어. 루피의 기어 fifth라고 했잖아요. 기어 파이브라고 안 하거든요, 원피스에서. 그만큼 애니메이션을 좋아한다. 딱 봐도 애니메이션 좋아할 것 같긴 해. 제 동생도 애니메이션 <laughs> 좋아하거든요. 저도 좋아하지만 망상도 있을 것 같아. 그 애니랑 현실에 대한 괴리를 무슨 느낌인지 너무 잘 알아요. 우와, 잘생겼다. 우와.
거의 구십칠 퍼센트 아이엔티피.
아이엔티피. 너무 재윤씨가 지금 제 스타일인 게 뭐냐면 같은 아이엔티피라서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저 같아요. <laughs> 저도 엄청 소심했던 시절이 있거든요. 딱 그때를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좀 정이 간다. 저는 일단 재윤이 원픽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모태솔로 이십칠 년 차 김상호입니다.
와, 근데 솔로지옥 이런 거 보다가 좀 현실적인 분들이 나오잖아요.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취지에도 정말 잘 맞는 딱 그, 그런 분이 나오셨네. 남자 출연자들은 전부 다 취지에 잘 맞아요. <laughs>
뭐 캐릭터 티셔츠 이런 것도 좀 입고 해가지고 토끼 캐릭터? 아니 그 예, 토끼
야, 멸망이다 저건 진짜. 와,
그 재앙이야.
어? 리사 닮았어, 리사.
이두입니다. 학교 생활이랑 일이랑
사람 자체는 되게 긍정적이고 좋아 보이는데?
하정목입니다.
저스티스랑 빠니보틀을 섞어놓은 느낌인데? 약간 저런 상이 개그력이 좀 탑재돼 있는 상이거든요? 인기가 있을 것 같은데? 이 프로그램에서. 연출들은 거의 다 이쁘네, 다.
모태솔로 이십육 년 차 박지연입니다. 스스로도 조금 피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가정에 문제가 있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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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릴 때 이상적인 아버지의 모습을 저는 보지 못하고 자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음...
홍... 이런 프로그램 나왔다는 것 자체가 엄청 용기를 냈다.
좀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응원합니다.
강현규라고.
아, 현규? 이름이 좀 무겁다. 환승연애의 전설의 현규가 있기 때문에. 다 나왔으니까 제 여기서 일단 첫 번째 제 one pick. 남자는 재윤이, 여자는 지연이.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어요. 정목이는 좀 마음에 들어요, 개인적으로.
조금 과묵한 사람을 좋아하는 편인 것 같은데 굉장히 <laughs> 과묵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래, 저 느낌이 여, 여러분들 아이엔티피가 뭐 재미없는 것만 좀 참아주면 좀 연애 상대로서는 전 최고라고 봅니다. 지수가 누구 뽑았을까?
저는 상호님이요.
<gasps> 진짜? 곰 같은 남자 좋아하는구나.
좀 듬직하셨던 느낌이 있었던 것 같고 그 점에서 되게 좋았어요.
그래, 이거 피지컬 진짜 무시 못한다니까? 승리처럼 듬직하게 몸을 키운 그거랑 born to be physical은 확실히 그게 있어요, 차이가. 그래서 남자는 좀 키가 커야 되고 덩치가 좀 있어야 된다. 물론 승리님 몸도 충분히 덩치 크고 좋지만 네, 타고난 피지컬이 있다.
이도 씨 누구 하려나? 고민을 좀 했는데
재윤? 정목? 아, 정목이는 누구 할까?
인상이 선하고 웃을 때 예쁘신 분을 좋아합니다.
설마 여명? 여명이다. 와, 여명이다 이거. 그래.
첫인상 투표는 이도님에게 했습니다.
에?
어, 어떡하니? 어.
뭐해?
기다려야 돼, 때문에. 그치? 어, 앉아. 어, 여기, 여기서 오는 여기 앉아 있어.
하...
그래야 돼.
제가 말 걸어도 정말 단답으로 이렇게 끝내시는 거예요. 아, 저한테 별로 관심 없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정목님한테도 관심이 생겨가지고. 왜냐면 뭔가
그래, 정목이 같은 스타일이 진짜 인기 많다니까요. 재밌으면 돼. 그래, 그래.
재밌으셔가지고 계속 이렇게. 지금 제일 순위는 정목님?
그래도 재윤이지.
아니 근데 하루 그냥 직진이라서 그냥 가시면.
알겠습니다. 육십 킬로미터 정도.
음.
설마 초보운전이야?
이제 보험 있으시죠?
이 차 이미 들었을 것 같아, 알아서.
아니요, 그거 말고 생명보험이에요.
아,
농담이잖아.
<laughs> 첫인상 누구였는지 말해주기로 했구나.
무서워.
아, 저희 저희랑
제발, 제발 말하지 마.
왜 이렇게 스리슬쩍 넘어가시네?
아,
넘어가, 제발.
아니 아니 아니.
그 여명님이 가지고 여명님.
여명이?
음.
아.
그냥 좀 별 생각 안 하고 하시는
<laughs> 짜증나.
안녕하세요, 현규. 아, 날씨 진짜 좋다.
아, 난 근데 현규가 왜 이렇게 쎄하냐 사람이.
완전 말랑.
완전 맑아.
두부상.
두부상.
현규 절대 아니잖아.
두부상.
하얗고 말랑말랑.
음.
까맣잖아. 각졌잖아.
선이 얇.
선 굵잖아.
음.
아, 롤러, 롤러장이네.
오!
아, 몰라.
와,
어, 묶어 드릴까요?
이거 위에까지 장, 짱 아니겠지?
<laughs>
아, 묶어드릴, 묶어줄까? 그래.
맛있게 넘어지네.
왜 이렇게 잘 타?
근데 왜 지들끼리 타?
아, 잘 타시는데?
올라 올라 정목이 온다. 도와주러 온다. 도와주러 온다. 잡아줘. 잘 탈 수 있겠어?
<laughs> 그냥 가? 그게 아니라 정목이는 또 자기 나름대로 각재로 간 거야. 각재로 갔는데 가기 전에는 아 그래 한번 가서 하자 됐는데 갑자기 무서운 거지. 그래서 벽 부딪히고 턴. 정목이가 센스는 있어 확실히.
원래는 잡아드리려고 했는데.
또 지나간다. 많이 타는 사람은 뭐 상 받는 거야 뭐야?
진짜 <laughs> 진짜 뭐야? 진짜 얘네 뭐야?
진짜 너무 웃기다.
이게 뭐야? 아니 저게 뭐 잡아줘 오히려.
정목이 정목이는 재밌다. 제가 재밌을 거라 했죠 정목이.
우와! 근데 난 멈추는 법을 몰라.
재윤아.
스무스 스무스 왜 자꾸 얘기하고 다녀?
그래, 이게 그 회로가 있어요. 저런 거 타면은 또 운동 같은 거 막 그런 게 날 거 아니야. 쟤들이 진짜 재밌어서 탄 게 아니야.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탄 거야. 남자란 생물은 그래요, 사실. 이미 잘, 잘 타는 상태에서 리드를 하면서 보여주면 더 좋은데 이제 거기까지 미치지 못한 거지. 본인의 실력이 일단 안 되니까 어, 실력을 키워야겠다.
그렇습니다.
잘생겼네.
모태솔로 삼십일 년 차 이승찬입니다.
삼십일 년 차?
와, 되게 능수능란하시다.
어디를 봐서?
여유가 있어 보이신다.
저 여유는 연애를 많이 해서 나오는 여유가 아니라 뭐 여자를 잘 알고 해서 그런 여유가 아니라 연륜이에요, 연륜.
정목님을 보면서 나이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그냥 제 가치관을 조금 변화시키신 분이라서.
그래, 정목이가 좋다니까? 정목이 좋아. 씻고 왔어요. 뽀송뽀송해졌쥬? 밥을 먹어야 돼서 요 아구찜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먹으면서 좀 보려고요. 이거 보세요. 야!
죽이네.
몇 살 같아? 이건 솔직히 쉽다.
몇 살? 나보다 어린 것 같아. 정확한 나이는 모르겠는데 나보다 어릴 것 같긴.
연상 좋아해, 연하 좋아해?
나는 사실 연상 좋아해.
연상 좋아해?
근데 사실 다 모르겠다.
진, 연기예요 저거? 진심인 거야? 그냥 상관없다고 말하면 되잖아. 진짜.
이번 데이트는 그래도 좀 가포에 대한 향기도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고.
어? 자만이다.
이게 또 전략적으로 제가 너 한 분 더 들어오실 것 같다는 생각도 <laughs> 들기도 하고.
자만이야. 오만이야. 살 빠져서 너무 자신감을 얻었다? 지수가 너무 호감 표현을 직진으로 해버리니까 지금 위기감이 없는 거야.
제가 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 역시 익투스 강사. 자존감이 엄청 높다, 이도가.
혹시 너 첫인상 투표 때 나 뽑았어?
맞아.
아, 지수가 눈치도 빨라. 사실 누가 나 좋아하면은 다 느껴지잖아요. 그거를 지수가 잘 캐치하는 것 같아요. 원래 인기 많은 애들이 살짝 그런 느낌이거든요.
시선은 거짓말하지 않아.
그렇지. 여기 보고 있지만 이게 날 보고 있는 게 보이니까.
보이니까.
그만큼 하루 종일 계속 신경이 쓰일 수가 있죠.
그치.
제가 그래서 여기 또 중요한 거, 시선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제가 flirting 이쪽 위에 보시면은 올렸던 flirting 강의가 있어요. 어떻게 말을 했었냐면, 좋아하는 이성을 빤히 쳐다보라고. 근데 눈이 마주칠 것 같으면 피하라고 알려주는 거거든요. 계속 신호를 보내는 거야. 그러면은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어. 관심이 없다가도. 그래서 이거 한번 잘 참고해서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빤히 쳐다보세요. 네? 마주치면 피하는 거야.
아, 늦었어요. 아, 눈치챘는데.
그냥 벗어서 해주라. 바꿔줘.
생각보다 더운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민소매야? 사실 이런 벗는 행동 있죠. 벗는 행동에 망설임이 없어야 돼. 만약에 결정했어, 잡았어 옷기까지, 그럼 벗어야 돼. 남자라면 잡았다? 멈춤 아니면 다시 입, 있을 수 없습니다. 그냥 벗어. 바로 그냥 다리 위에다가.
어, 여긴 좀 조심해, 여긴 좀.
야야, 잡아줘라 좀.
굳이 뭐 혼자 할 수 있는데 도움 필요 없어 막 이런 느낌이라 좀, 아 그럼 차라리 나라도 잡아주지 막 이러면서.
아, 왜 이렇게 뭐 애견 행동을 하는 거야.
내가 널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럼 잡아주는 거.
아 그래, 다음에 잡아줄게.
현규 씨나 상호 씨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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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래 승리야, 그게 남자다. 내가 말하는 남자가 이거야. 지기지에.
그러면 빨리 얘기해. 누구야 첫인상 투표?
말하면 안 돼.
응.
설마.
그거는 안 말하면 안 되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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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노코멘트.
아, 야, 승리, 승리 됐다. 승리가 됐네. 그 상호랑 달라.
어, 조심 조심. 그렇지, 그렇게 챙겨줘야죠.
제가 보기에 정목이는 현생에서 인기 없었던 이유가 진짜 오로지 외모 때문일 것 같아. 외모도 나쁘지 않은데 정목이의 매력을 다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상황이 현생에서는 그렇게 크게 일어나지 않으니까. 음, 그래서 좀 아쉽다. <laughs> 제발 재윤, 지연 화이팅! 내 최애들.
재윤님은 아, 동갑일 것 같아, 어릴 것 같아, 위일 것 같아?
갓 스물일 것 같아요.
내가?
잘했어, 잘했어.
잘하는데?
아, 재윤이 볼 때마다 그냥 응원하게 된다, 그냥.
뭔가 문제를 안 일으키려고 혹시라도 말실수할까봐.
음...
그래, 저거 너무 잘 알아.
음.
재윤이 아이엔티피잖아.
나를 보는 <laughs> 내 속으로는 약간 느꼈어가지고 그래서 뭔가 이런 얘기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었어.
아, 너무 감동이야.
저는 누군가에게 이런 말 이런 말 들어서 나아졌다고 생각하는 케이스고.
그래, 지금 제가 저도 저도 저, 저도 그 케이스예요. 원래 저도 재윤이랑 똑같았어요.
자기가 그래봤으니까 저 사람의 힘든 게 보인다요? 마음을 알.
제가 너무 잘 알아요.
그랬지. 난 직진. <laughs>
그래. 어. 저 최고야. 지연이 제가 최고라 했죠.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같이 가.
재윤이 형, 재윤이 형.
어, 아, 어.
야, 이거 너무 티나게.
같이 가자.
안 돼. 이러면 안 돼. 역효과야.
정모가 잘하자.
아,
이도 정모.
너 첫인상 투표 누구인지 물어봐도 돼? 나는 너 했어.
아, 진짜? 나도 나도 했어.
아, 뭐야? 둘이 잘 되면 어떡해.
이 순간을 진짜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때 다 쏟아붓자.
그래, 승리야. 죽여버려.
호감 가는 사람이 있어?
첫날 호감 가는 사람으로 세 명 정도를 뽑았었거든?
응.
너 첫인상 투표 때 누구 뽑았어?
나 말해도 되나? 솔직하게 너 뽑았어.
아, 진짜?
응.
잘한다, 승리야.
뽑았어?
잘한다. 더해, 더해.
난 상호님이랑 현규님이랑 너랑 이렇게 뽑았었어.
아, 진짜?
아, 다행이네.
어. <laughs> 뭐야?
아, 다행이다.
승리야, 그냥 너가 해라. 난 너가 제일 마음에 들어.
네, 근데 아, 진짜?
어, 그래. 편지 그냥 바로 맨투맨으로 주는 거지.
네, 마침 그냥 편하게 나중에 읽어보면.
아, 현규는 나가리인가 보다.
쳐!
누구랑 같이?
우와, 펀치야.
피지컬 게임이야? 아, 이런 거 조심해서 쳐야 되는데.
진심 모드로 간다.
이 체급이 주는 것도 무시 못하죠.
저거 남자분들 혹시 나중에 펀치기계 칠 때가 있잖아요. 뭐 저도 펀치기를 많이 쳐본 건 아니지만 좀 쳐요. 술 같은 거 먹고 하면은. 그럼 가장 조심해야 될 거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많이 나왔는데 그 자세가 하지 말아야 될 자세가 있거든요. 보여줄게. 막 이렇게 펀치기를 쳐. 지금 이게 펀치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잖아. 이렇게 이렇게. 근데 유독 그 찐티가 나는 자세가 있어요.
펀치 이렇게 팡 쳤어. 치고 나서 별다른 제스처를 안 취해야 되거든요. 근데 팡 치고 이런다거나 <laughs> 갑자기 건들거린다거나 팡 치고 그냥 뭐 쿨한 척 한다거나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남자애들이 있어요. 재윤이가 이렇게 딱 치고 어떻게 포즈를 취해야 될지 몰라서 점수도 안 보고 그냥 뒤돌아보고 가잖아. 그리고 점수 몇 점이야? 오 후다닥 보고. 이런 건 재윤이는 귀여워. 근데 이성 앞에서는 순수하게 펀치 기계를 치고 펀치 점수에 집중하고 별다른 제스처는 안 취하는 게 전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자신이 세게 쳤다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지연이 하겠지, 재윤이는.
중복은 안 돼요.
누, 누가 안 받았죠?
아예 다른 사람은 생각도 안 했다는 게 티가 나버렸어.
근데 그거를 왜 내 사람 면전 앞에서 하냐고.
지연 씨도 거의 처음으로 이런 감정을 드러낸 것 같은데.
전쟁 시작이다, 전쟁 시작이야.
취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 불안하다.
어, 왜, 왜?
아니 얘네 뭐해 진짜로. 승부욕이 너무 세서 그래. 니값 한다니까? 여러분 제가 말했죠. 소개팅 이런 자리에서 절대로 과하게 음주하면 안 된다고. 남는 게 뭔데 도대체 저렇게 술 마셔서.
자꾸 경쟁하지 마.
어?
자꾸 경쟁하지 마.
경쟁해야 돼 저기.
아 근데 진짜 이거 진짜 내가 진짜 안 좋아하는 건데.
오늘 어땠어? 약간 재밌었지 않아?
뭐가 재밌어 이씨. 어색하잖아요. 어색하고 뭔가 둘만 있을 상황에서는 그러지 않은데 이게 이래서 더블 데이트도 별로 전 선호하지 않는 게 온전히 자기 파트너에게 집중을 해야 되는데 시선, 아니, 그 집중이 분산된다니까. 그러다 보니까 괜히 그 어색한 자리에서 그렇게 해서 좀 분위기를 풀려 하고 이렇게 우리들이 재밌게 술 마시고 하면 이게 재밌어 보이겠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하나도 안 재밌는데. 그러니까 이런 경험이 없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이제 알았으니까 다음부터는 절대 안 하겠지.
아니 둘은 이미 너무 커플 같아.
이거예요.
이게 데이트지, 이게 데이트야.
예,
정목이 나오니까 또 개비스콘 마신 것 같네. 정목이밖에 없나?
승리랑 있을 때랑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요.
달라요. 저게 원래 진짜 이도 씨 모습이에요.
음, 그렇죠.
그래, 이게 중요해요. 방금 중요한 말 나왔네. 연애는 가장 본인다운 모습을 사랑해주는 사람 만나야 되고 가장 본인다운 모습을 나오게 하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영화 오만과 편견이랬지.
얘기했나 내가?
아니, 뽑았지 아침에.
아니 근데 정목이가 그 타이밍이 너무 좋다. 멘트를 치는 그 타이밍이 좋아요. 약간의 호감이 서로 있는 상태에서 정적이 흐를 때 상대방이 좋아하는 거를 불쑥 꺼내버려. 뭐, 어? 이렇게 된다고.
야!
어우, 너무 잘생겨 보여.
<laughs> 야, 저 때만큼 원빌이다 지금 정목이.
우와.
아, 재윤, 지연 나왔다. 진짜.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나 너무 민망했어. <laughs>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먼저 얘기를 해줄 줄 알았어.
아, 진짜 숨 막힌다 와.
좀 뭐 멍을 때리고 있었, 있었던 것 같아. 좀 집중을 못하고.
힘, 너무 힘들어 보여 지금.
아 진짜 힘든가 보다. 그냥 답답한 게 아니라 진짜 저건 안 나오는 거거든요.
좀 서운한 걸 다 말해줘.
용기 내고 있는 거야. 하, 재앙이다.
이성 적 호감이 저한테 향한다는 걸 알고 나서부터는 거리를 두는 말을 하면서 막연하게 회피를 하려던, 하려 했던 것 같아요.
아, 재윤이 의기소침한 걸 나 진짜 못 참겠어. 우는 거 아니겠지?
뭔가
그래, 힘들어.
미안한 마음이 며칠 전부터 쌓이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표현하면 제 마음이 불편하고 돌려서 표현하면 제 마음이 편해서 돌려서 표현하는 게 덜 상처가 될 거라고 제 멋대로 판단한 것 같아요. 지연님한테 회피한 부분이 너무 창피하고 미안해서 계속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laughs> 선글라스 왜 쓰고 나온 거야?
꼭 써야
아, 나 속이 안 좋아서 어, 아까 케이크 많이 먹었던 게.
안 먹어?
아, 울어가지고.
계속 눈물이 나와가지고 속이 안 좋다고 거짓말했어요.
너무 착해 또 애가.
저렇게 약간 표현이 서툴고 말수가 좀 적은 친구들이 보통은 이제 남을 많이 신경 쓰거든요. 피해를 안 끼치려고 노력하고 또 남한테 상처 안 주려고 노력하고.
너무 맞는 말 하세요, 서인국 선생님.
그러다 보니까 그냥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다가 아닙니다라는 거를 자기 신의 방식으로 했는데 이 결과가 상대방이 화가 나니 다 겹쳐가지고 저렇게까지 서럽게 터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이거 선글라스 잘 썼어. 되게 도, 많은 도움이 됐어. 오늘 오늘 하, 하루 좀 빌려도 될까?
어.
아, 그래? 고마워. 어, 아니 되게 멋있어가지고.
아, <laughs> 그래.
인트로에 나왔던 저 장면이 그 웃긴 장면이 아니었구나.
아침에
어렵다. 다른 분들은 그런 마음이 안 생겨?
어. 그냥 난 너야.
이렇게 여러분, 제가 오늘 새벽 한 시 반이고요. 제가 다섯 시에 시작을 해가지고 오 화까지 봤거든요. 재밌네요. 이런 솔로지옥이나 환승연애 같은 좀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하는 거랑은 확실히 다른 매력이 있긴 하네. 좀 더 현실적인, 뭐 앞으로 더 이제 십 화까지 나와 있으니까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봐야겠지만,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최종 선택으로 누가 될 것인지를 예측을 해보면 재윤, 재윤이는 지연이랑 안 될 것 같고요. 승리랑 지수가 될 것 같고 이도랑 정목이가 될 것 같아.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안 될 것 같아요. 그 뭐 남자 맥이랑 여자 맥이랑 아직까지 크게 기억에 남는 게 없어가지고 더 봐야지 알겠지만, 일단 생각보다 정목이가 엄청 에이스다. 정목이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목이 같은 스타일이 재밌잖아요. 유쾌하고. 그러면은 기회가 없어서 그렇지 잘하는 사람들이야. 정목이 뭐 알아서 냅, 냅둬도 잘할 것 같고. 근데 그걸 조심해야죠. 이렇게 많은 여성들이 자신한테 호감을 표현해 주는 거에 좀 취해서 그 성호 짓을 성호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자아도취가 되면 안 된다는 게 정목이한테는 가장 큰 숙제일 것 같고, 제 one pick 재윤이는 일단 상처만 받지 않고 끝났으면 좋겠다. <laughs> 여출 중에는 사실 남출들 매력이 전 너무 크다 생각해서 남출들밖에 기억에 남는 게 없어. 육 화부터 십 화 내일 또 볼 건데 한번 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한번 맞춰볼게요. 다음 리뷰에서 봐요. 뿅!